됐습니까?
그래.
아, 그래.
어. 슈!
아,
아, 야, 못 치는구나.
들, 들어간 거야.
어.
갈게요.
우와, 어우, 쉬어.
아, 아, 어제처럼 또, 아, 일 대일.
아이씨. 안 들어가네. 이야, 이야, 아이고.
나이스. 이 대일. 아, 씨. 아, 이게 안 들어가네. 아, 돌돌.
돌돌이야?
네, 돌돌.
응.
돌돌. 오우, 야, 씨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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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들어가니, 이거.
어, 이렇게 돌린 줄 알았어.
아, 쳐야 되는데.
셋둘. 됐어! 오우, 씨. 아! 삼삼.
자, 우와, 아이고, 야, 아,
아유, 아유. 사삼. 아, 이거, 아, 이거 때리는 게 아니지. 아, 아, 오늘 첫 세트부터 치열하네.
어, 어우야, 어우야.
사사. 아, 왜 이게 안 들어가?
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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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역전!
아, 오사.
쭈, 아이고, 야, 살짝 던졌는데, 씨.
아우, 어려워. 나이스.
아, 어, 이거 안 돼.
그리고 아, 이게 왜, 아, 이 정도로 되네. 아, 이거는 뭐지? 아, 왜 이렇게 너무 큰데?
어, 아이고!
나이스.
아, 너무 돌렸네. 너무 돌렸다.
칠육.
아.
하.
아하.
아, 씨, 왜? 아, 칠칠.
야, 이제 일 세트 치고 배터리 달게 생겼다.
아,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어? 일 세트 치고, 일 세트 치고 배터리.
아이씨, 아이씨.
<laughs> 일 세트 치고 배터리 달게 생겼어.
팔칠. 아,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.
아, 야, 야, 야.
아, 이거, 아이씨.
어허, 야, 좋았어. 끝났네, 뭐. 끝났어.
아, 이걸 구칠. 아, 이거 따라가야 되는데. 됐어!
아씨.
됐어. 구팔. 됐어. 동점만 가면 돼. 동점만 가면 돼.
에이씨.
구팔.
아, 힘들어. 으야. 아, 이거 못 치지? 못 치지?
아, 이걸 못 치네. 열팔.
야, 끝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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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, 야, 잘 친다.
아, 이게.
One two three 끝내.
일 대 영.
One two three 오늘 one two three로.
아, 씨, 어, 오늘 첫 세트부터 너무 빡신데?
아, 힘들잖아. 일도, 일도 열심히 했는데 힘들잖아.
아, 그래.
어이씨, 아이, 아이, 바보.
일 대 영.
응.
따라갈 수 있어.
아, 아하.
아, 아, 서브를 못 봤네.
좋아.
일.
좋아. 어우, 야, 씨. 좋아요.
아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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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는 줄 알았어.
아, 아, 씨.
이 대 일.
야.
좋았어.
이거.
나이스.
아.
삼 일.
아, 씨. 내가 사냐?
그럴 리가요.
아니야?
에.
아, 이상한데?
됐어!
들어왔어!
나이스! 사 대 일.
어우, 들어왔어.
아, 왜 어지러워.
이야!
아, 이거, 아, 이게 들어가야지. 아이씨. 하, 아깝네.
아, 아니요. 아, 이게 들어갔으면, 아이씨.
사 이.
야.
됐어!
어우, 어우, 어우.
됐어!
아사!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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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 놀랐어요. 들어올 줄 알고. 오 이.
야지?
아, 오 이.
야. 야. 이야.
됐어!
아, 이런, 씨.
육 이. 좋아. 그래, 이렇게.
어, 그걸 놓치네.
아, 이거 이래야지. 이래야지.
야. 아, 너무 욕심 부려.
아이, 칠 이.
너무 욕심 부려.
아, 욕심이 많습니다. 예.
아, 너무 욕심 부려.
자, 칠 이.
아, 넘기면 되는 걸, 씨. 욕심 부려가지고, 씨. 넘기면 되는 걸, 씨. 에이, 이렇게 넘기면 되는데, 씨.
아이씨. 아이.
에이씨. 자.
칠 삼.
나야?
네.
어우.
나이스!
아, 안 넘어가.
팔 사. 그래, 넘기기만 해, 넘기기만.
어.
아싸! 나이스!
아, 안 넘어가네.
당하셨죠? 예.
아,
구삼! 나 이제, 이제 일 세트는 일단 그래, 먹고 가야지. 아, 이거, 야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자, 역전하자. 구! 자, 구사?
구사요, 구사. 예, 구사.
그래. 그럼, 아, 구 될 거다, 이제. 구! 구!
오, 가자, 아니, 아니, 아니.
구! 자, 구육 만들자, 이제. 구육 가자, 구육.
아, 구.
나야?
예.
자, 구육 가자. 구육, 구육.
아, 왜 이래.
구칠 가자.
구육. 나이스!
아, 씨.
자, 이게 끝났죠? 예.
아, 씨.
열육. 자, 끝났죠, 열육.
아, 씨. 열치!
나이스!
아.
좋았어.
아, 허리 아파, 씨. 왜 갑자기 허리가 땡기지?
일 대 일.
어, 어우, 미치겠네?
자, 아, 그래.
아. 더!
야, 됐어!
아, 이거 또. 좋았어. 좋았어. 너 커트할 거야.
네, 그러세요. 일 대 영. 아이, 아이고, 씨, 아이, 안 먹네. 일 대 일.
아, 좋아. 이야.
아이.
들어왔어!
에. 들어왔네요. 이 대 일. 야.
나이스!
아하, 씨.
삼 일. 그래, 좋아. 야, 흐름 좋고, 흐름 좋고.
아, 힘들어, 씨. 갑자기 이렇게 힘들지?
아이스! 뭐야, 이씨, 아이씨. 아유, 이렇게 들어오냐, 또.
땀 많이 흘린다?
아휴, 그러니까요. 삼 위.
어. 아! 아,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?
좋았어, 좋았어.
아씨.
사 위.
딱 들어가줘야 되는데.
안 들어오면 이제 끝난 거죠.
딱 들어가줘야 되는데.
아, 이게 왜?
아, 보여. 아, 장난쳐?
아, 씨. 말하는 거야? 사삼.
자. 아, 저!
아,
이게 왜 이러고?
아, 사사.
아, 아, 동점이네?
예.
아, 저 실망스럽다. 실망스러워.
아이.
아, 씨.
오사. 아우, 씨.
자, 오 대 오 가자. 오 대 오, 알아서 가는구나.
아, 씨.
자.
오대오. <laughs> 왜 제 잘못 없어요. 아시죠?
아이씨.
육오. 됐어! 아, 왜 와, 왜 와, 왜 와, 와.
아이씨. 지저분해 들어와.
아, 그럴 수 있죠.
육육?
칠오, 칠오.
싫어?
칠오, 칠오.
아우, 허리야, 씨. 왜 이렇게 허리 아프지?
칠오!
자.
아, 이거 넘어가야지.
아하, 안 넘어간다.
아, 이걸.
안 넘어간다. 공이 무겁구나.
아, 씨. 칠육. 하.
아, 아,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?
나이스! 나이스. 아, 오늘 많이 안 들어오시네요. 네. 팔육.
야. 어?
아이씨.
어?
팔칠.
야.
나이스. 구칠. 한 점만.
아, 씨, 들어가야 되는데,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.
한 점만.
들어가야 되는데.
한 점만.
그치?
구칠.
구팔! 구팔 만들자, 구팔!
가자, 가자!
구팔! 구팔!
됐어!
아, 씨, 너무 세다, 씨.
열칠.
열팔 만들자고.
열칠!
열팔! 열팔!
나이스!
환장.
좋았어.
환장, 형, 환장해.
이 대 일! 좋았어, 좋았어.
아, 목소리, 목소리가 커진다?
아,
목소리가 커져.
커지다니요. 아니요.
끝났잖아. 이제 삼 세트 했으면 이제 힘들잖아.
아, 힘들긴 해요, 지금. 아, 아, 첫 세트 때 너무 무리했어.
어, 끝났지 뭐, 이제. 아유. 어.
이 대 일! 자, 그래!
아, 허리 아파. 씨, 허리 좀 풀어야 되는데.
자, 나이스!
아! 아!
나이스! 아, 너무 넣으시네. 일 대 영.
좋아. 오우씨, 좋아.
아!
어디다 때리냐? 어디다 때려?
아, 일 대일. 아!
빨리빨리 끝내자. 빨리빨리 끝내자.
아이씨, 아, 갑자기 그렇게 와.
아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.
이 대일.
야, 빨리빨리 끝내자. 야. 아, 좋았어.
아이씨.
끝내자, 끝내자.
아이씨.
아, 끝내자. 힘들다. 콜드 가자, 콜드.
삼 일. 삼 일, 삼 일. 삼 일인데 어디에 홀드가 돼?
아, 그래? 그래?
삼 일, 삼 일.
아, 출전해서 콜드라고 해줘.
알았어!
아이씨.
삼 이. 삼 이, 삼 이. 삼, 삼, 삼 하자, 삼, 삼, 사.
야, 사이. 사이, 빨리야.
아우, 이씨. 아이씨.
사이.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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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
아. 사, 이.
아, 자, 오이, 오이, 오이.
아, 이거 왜. 자, 아우.
자, 씨. 육이, 육이. 어우, 야, 씨.
됐어!
아, 심해.
어이, 잘 갔다, 씨.
아, 이제 추워.
아.
아우, 씨. 야. 씨. 아유, 아유, 아, 허리 아파, 씨발. 아, 허리야. 아우, 왜 이렇게 아프지?
어휴.
아, 어지러워.
오상, 오상.
아, 기다려봐, 어지러워. 아우, 야, 힘있잖아.
어우.
좀만 기다려봐.
어우, 어우.
아우, 씨.
어우.
아, 아, 씨.
어우, 왜 나도 현기증 나지? 어우, 씨.
아, 야, 여기다 누가 더, 어, 독약 뿌린 거 아니야?
아.
아, 독가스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.
아우, 어지러워.
아, 어지러워.
아, 기다려.
아.
아우, 어지러워.
오삼.
아, 내가 오야?
예.
어, 진짜?
아이.
<laughs> 왜, 뭐야, 이거? 뭔데?
아, 선생님, 대기.
아, 그래요? 응, 그래, 그래.
대기.
인정해줄게.
아.
빨리 해.
오삼.
어.
아, 이제. 아이.
아, 뭐, 내가 뭐 했다고? 자기가 혼자 다 했어.
아, 그, 아.
어, 뭘?
아이씨, 육삼.
어. 칠삼이지 뭐, 어디야, 칠삼. 칠삼.
아이.
아유, 칠삼. 야, 빠따 날라오겠다, 씨. 아, 무서워. 야, 나 여기 보안경 끼고 해야 될까봐, 헬멧.
아.
빠따 터질 것 같아.
칠삼. 그럴 일 없어요.
어? 쫙. 야. 야. 야, 이거 못 친다. 그지? 아, 못 쳐, 못 쳐, 못 쳐. 못 쳐, 못 쳐.
아, 팔삼.
어, 끝났지 뭐, 그럼. 자. 아이씨. 아, 그렇게 좋은 볼을 진짜 그렇게 보내네. 에?
아니, 잠깐만, 아, 선생님.
나한테 그렇게 줘봐, 씨발. 아유, 진짜.
아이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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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냐? 아니, 잘 가야지.
에, 삼, 아, 에, 에.
어. 아, 또 하려고. 아유, 자. 에이씨. 에이씨.
됐어!
에이씨. 야, 어디가? 어디가?
아.
이 대 이. 결승.
아, 뭐 결승이요. 끝났지 이제.
끝났다.
내가, 내가 이기면 끝나는 거 아니야.
아, 여기서 제가 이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아이, 그럴 리는 없어.
아우, 씨, 뭐, 왜 이렇게 힘드냐, 이거.
항상 힘들어.
그래!
항상, 항상 힘들어.
나이스!
아, 야, 진짜 콜드 가야 되는데.
일 대 영.
아, 욕심 부려가지고, 이거.
제가, 제가 콜드 겁니다.
아, 욕심 부려가지고. 욕심 부려가지고.
아!
뭐냐? 뭐냐?
이 대 영!
어. 이렇게 해준다. 방문하는 분위기.
이 대 영!
자, 방문해라!
예!
방문해라! 아우, 야, 이거 뭐냐?
어휴! 좋았어!
아씨.
삼 대 영. 자, 콜드, 콜드 갑니다.
어.
콜드. 예, 콜드.
방문한다.
콜드 갑니다. 콜드.
야, 삼 대 영이면 네 번 아니야?
아, 맞네.
<laughs> 너 이씨, 경고! 경고, 씨! 경고!
아이.
경고, 이씨. 아주 방문해가지고, 이씨.
아, 삼 대 일.
어.
아우, 씨, 힘들어.
그래, 삼 대 이 가야지, 뭐. 자, 삼 대 이. 삼 대 이. 자, 삼 대 이. 뭐, 가볍게. 가볍게.
아, 씨, 손이.
좌측으로 한 번, 우측으로 한 번, 좌우지장장.
사, 삼, 이.
괜찮아.
삼, 이. 사!
좋아. 아우, 야, 그거 못 찍었다.
아! 사, 이.
좋았어.
아니, 이길 수 있어.
사이. 사이. 사이.
아이씨. 아, 이게. 아, 되니.
사삼?
아, 사, 삼.
야, 사사. 사사.
어이구, 어이구.
아, 야, 씨. 아, 이거 왜 안 들어가?
오, 삼.
아, 씨.
아, 오, 삼.
가운데, 씨. 가운데 이렇게 쳐야지. 이렇게, 이렇게 치라고.
아.
아, 못 치냐? 아유, 진짜.
아.
어. 또 해봐.
그래, 그러네.
또 해봐.
오, 사.
자. <laughs> 야. 야, 뭐하냐? 아이씨.
오 대 오.
우와. 오샤.
어!
오샤.
나이스!
아. 아, 왜 안 넘어가는 거요? 아, 진짜.
육오.
아. 야. 야.
우!
야.
에스더!
어우, 안 보네.
그래서 치우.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에이씨.
친구야, 이길 수 있어.
내가 칠이야?
그럴 리가.
어, 아니요?
이럴 줄, 해!
이상한데? 내가 칠을 해야 되는데? 어, 이상하지. 이렇게 잘 치는데. 씨.
아.
칠육.
아. 아. 아, 칠, 육.
응. 자, 칠칠 가자, 그럼. 칠칠!
아, 씨.
칠칠. 뭐, 못 치네.
아, 칠, 칠.
팔칠.
아, 진짜.
팔칠.
아, 씨.
아, 팔칠 좋아. 팔칠. 팔칠. 아, 역전 됐고.
아.
구칠 가자.
아.
구칠 가자. 구칠, 구칠. 구칠, 구칠.
자, 팔, 칠.
자, 구칠 가자.
됐어!
구.
나이스!
환장하네.
팔, 팔, 팔.
올림픽도 아니고 팔팔이 뭐여.
팔,
팔팔.
어우, 와, 화살표 한번 썰어주겠는데?
팔팔.
아, 야, 뭐야, 씨발.
나이스.
아이, 더럽게
팔. 됐어. 이, 이 점만.
동점 만들어야 돼.
이, 이 점만.
어, 그래.
아이.
열구 가자.
아이씨.
자, 열구 가자.
구구.
열, 야, 열구 좋다. 열구 좋다. 열구 좋다.
아니. 아니, 나, 야, 그냥 넘겨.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그냥 넘겨.
쫙.
아이씨.
아, 이거 끝났네. 아니, 뭐, 알아서 끝나. 어떻게 된 게. 아. 에휴.
아, 씨.